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 분석과 예상 배당 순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추천 경매 물건은 경기도 광주 곤지암 부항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남촌CC 주변에 있고 한가로운 농촌지역에 있습니다. 2층 주택이고 정자가 있어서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면서 운치 있어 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임차 내역이 없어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2019 타경 118095입니다. 관할법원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0년 8월 24일입니다. 감정가는 3억 6,500만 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70%인 2억 5,600만 원 정도입니다. 토지 면적은 182.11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57.13평입니다. 경매기일 등 변동사항은 댓글에 올리겠습니다. 경매 부동산 표시 목록입니다. 토지 목록입니다. 건물 목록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본건은 부항리 소재 남촌CC 인근에 있습니다. 부근은 순수 농촌지대입니다. 인근에는 농가주택, 전원주택, 소규모 공장 등이 소재합니다. 골프장, 농경지, 임야 등도 소재합니다. 제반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버스 정류장이 원거리에 소재하여 대중교통 이용은 다소 불편합니다. 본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배치도입니다. 1층 구조도입니다. 2층 구조도입니다. 위성사진입니다. 본건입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주변은 임야, 농경지, 공장, 전원주택이 혼재합니다. 남촌CC입니다. 곤지암 역이 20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초월 IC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본건 주변 도로입니다. 본건 진입도로입니다. 본건 주변입니다. 본건입니다. 경매 진행 사항입니다. 1차는 유찰되었습니다. 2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최저가의 10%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2006년 1월 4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근저당, 가압류, 압류가 있습니다. 소멸 기준 권리는 2006년 1월 4일 근저당입니다. 소멸 기준 권리 이후의 권리는 소멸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예상 배당 순서입니다. 최저가 낙찰을 기준으로 예상한 배당액입니다. 1순위는 경매 신청 비용입니다. 2순위는 소멸 기준 권리인 근저당입니다.
그 다음은 근저당입니다. 그 후는 근저당이고 배당 후 잔액이 있습니다. 참고사항입니다. 2층 주택이고 일괄 매각입니다. 지상에 소재하는 수목 정자 등은 토지 및 건물에 포함하여 평가되었습니다. 본건 부동산 자체는 맹지이나 북측의 도로를 이용하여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특별대책지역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14만 4천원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좋은 가격에 낙찰받으셔서 행복지수 상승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